얼굴 비치는 것 자체가 간증이에요.
아, 맞아.
할렐루야.
<laughs> 할렐루야. <laughs> 아유, 참 깝깝하다 보니까 이런 살길도 생기네요.
할렐루야.
<laughs> 뒤에 있다가 아무리 듣는 거는 너무 좋은 거야. 아, 순재가 이렇게 깨어난다는 게, 깨어난 게 너무 정말 넘치는 은혜예요. 저번에 우리 집에 와서 목사님하게 얘기하는데 목사님 너무 기뻐하시더라고요. 근데 오늘 말씀은 더욱 선포하고 분명하고 아주 확실해, 말이 확실해지는 거예요. 점점점.
아멘.
그리고 더 많아지고.
아멘.
그래서 내가, 야, 옛날에 내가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로 깨어날 때 그때 너무 그 생각이 또 나는 거야. 아, 맞아. 그 모든 게 와버리는 거야. 그때 그 그리스도의 기름 부음 받음으로 말미암아서 모든 게 뒤집히고 완전히 옛 하늘과 옛 땅은 두루마리처럼 싹 말리고 새 사람이 탁 오는 거예요. 정말 태초에 하나님이 그 창조하신 사람으로 확 변하더라고요. 나도 그때 너무 바닥을 치고 있었기 때문에 그게 감당하기 힘들었어요. 근데 너무 새로운 세계이기 때문에 내가 선포하지 않으면 안 됐어요. 근데 순재가 정말 순수하게 그 신못내 예수를 그렇게 표현하는 게 이름이 딱 맞아. <laughs> 순재.
할렐루야.
<laughs> 강제보다 영 순재가 좋은데 이 시대가 시대인 만큼 강제일 수밖에 없어.
아멘.
<laughs> 병훈이가 말한 게 맞는 거야. 근데 얼마 전에 그 도원이가 또 아니 거기서 깨나갖고 간증을 하는데 너무 귀에 막 착착착착 걸리는 거예요. 내가 오늘 아멘을 50번은 한 것 같은데 너무 아멘인 거야.
와. 아.
아, 너무 놀랐어요.
할렐루야.
응, 너무 놀랐어요. 왜냐하면 이 생명은 나로 말미암아서 연구해갖고 뭐 이제 조금 뭐 달라져갖고 이렇게 하는 말이 아니에요. 다른 걸 확 보여주는 거야. 도원이가 완전히 딴 말 하더라니까. 그날 완전히 딴소리 하는 거야. 이제까지 자기의 그 사람이 아니야, 도원이가. 그런데 얼마나 목사님도 기뻐하시고 막 듣는데 넘치더라고요. 근데 오늘 순재가 더욱 선명해지고 더 분명하고 이렇게 속에서 그 당당하고 담대함이 그 생명 자체에 있어요. 내가 하려고 해서 하는 게 아니야. 그 그리스도라는 그 기름 부음, 그 신못내의 기름 부음인 거야, 이게.
그게 완전 거듭남인 거야. 그걸로 말미암으면 거듭남인 거야. 근데 나는 나 혼자만 아이고 30년 전에 깨놨던 그 사건을 자꾸 말하고 빛 가운데서 봤나 이게 헷갈리는 거예요 자꾸. 근데 요새 신문내로 말미암아서 이렇게 헷가닥 헷가닥 하는 사람이 나오니까 아, 내가 그때 본 게 그냥 빛 가운데서 본 게 아니고 바로 내 안에 온 새 생명이었구나. 새 사람. 목사님은 한 사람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제천에 오셔갖고 한 사람. 그러니까 나는 목사라고 부르지, 목사라고 부르는 걸 원하지 않고 한 사람으로 부르는 걸 원한다 이러시더라고. 그런데 사람들 보고 한 사람이라고 부르시오, 한 사람이라고 부르시오 이렇게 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부르기도 좀 그렇잖아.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냥 목사라고 불렀으니까 목사님이라고 그냥 불러라 이렇게 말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나는 그때 목사님이 그리스도를 말씀하셨기 때문에 분명히 한 사람이라는 걸 들었지만 목사님이 그리스도라고 말했는데 나는 그때 적그리스도였거든. 목사님 처음 말씀 시작할 때부터 적그리스도로 내가 딱 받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뭐 예수 16년 뭐 믿어가지고 나 적그리스도 되고 싶은 사람이 아니었어요. 너무 종교적인 사람이 되다 보니까 적그리스도로 <laughs> 나타난 거야 내가. <laughs> 나도 그렇게 되고 싶었던 사람 아니에요. 근데 9년 만에 이제 내가 완전히 박살이 나고 딱 눈을 떠보니까 다른 자리는, 아, 이게 그리스도로 그 하나님이 모세를 보고 딱 네가 서 있는 것은 거룩한 것이니 신발을 벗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자리하고 똑같이 내가 알아지더라. 그리고 내 죄가 다른 게 죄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부인한 것이 내 죄로 드러났어요 그때. 근데 그 죄, 주홍 같은 붉은 죄가 흰 눈같이 하얗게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한 사람이 누구냐? 목사님이더라고요. 난 목사님이 나를 늘 심판하시는 줄 알았어. 아까 순재가 말하듯이 이 신문내 예수로 심판받았다 이 말을 했잖아요. 우리는 그리스도로 심판받아야 돼. 왜냐하면 아담이고 선악과를 먹은 인생이기 때문에 받아야 돼. 심판을 받아야 된다고요. 심판 안 받고 공짜로 갈 수가 없는 거라. 왜냐하면 그때 내 조상이 그렇게 살았고 그렇게 우리에게 유전시켰기 때문에 이 유전을 끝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새 생명이 오는 거예요. 다른 기름 부음이 있어야 되는 거라. 이제도 그런 거예요. 똑같아. 그래서 내가 아이고 그 기름 부음 안 받으려고 하는 사람 어쩔 수 없어요. 나도. 그런데 받고 싶고 <laughs> 소원하는 사람은 받아야 돼. 왜냐하면 그 소원이 있으니까. 자기에게 그 소원이 있잖아. 그러니까 이건 정말 <clears throat> 복골복이라 그러나? 이건 자기 복이야. 남이 갖다 줘도 싫다는데 어떻게, 들려줘도 안 듣겠다는데 어떻게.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우리가 가는 길에 냉정하게 내가 이 예수로, 이 죽은 예수로 살 것인가 아닌가, 이거는 내한테 달린 복인 거야. 받으면 복인 거고 못 받으면 할 수 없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막 달려가야 돼요. 신나게 달려가야 돼요.
강자가 맞겠죠?
지금 내가 70, 이제 그냥 막말로 해서 78세 7학년 8반이에요.
와.
근데 내 속은 계속 들끓고 있어. 이 생명으로. 그냥 누가 나오면은 막 반응하는 거야. 막 반응은 되는데 이게 누가 끌어줘야 말이지. 이게 누가 이게 끌어야 되잖아. 끌어야지 뭘 데쳐 먹든지 뭘 해야 될 텐데 끓는 사람이 없는 거야. 근데 와, 너무 요번에 순재가 깨어나서 중심세대가 확 일어났다 이러는데 정말 들어보니까 와, 너무 하늘에서 온 이건 진짜 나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에요. 그때 예수 제자들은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났다 이렇게 말했고 그때 초대교회에서는 성령의 세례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요새도 뭐 그 흉내 내놓으라고 방언을 해야 성령 세례를 받았니 말았니 이렇게 해서 나는 성령 세례까지 받았어요. 그런데 사실 그것은 그때 시대에는 맞았지. 근데 지금은 아닌 거라. 신문의 예수로 이거 세례를 받아야 돼. 이 거듭남이 있어야 된다니까. 이것이 거듭남이 없으면 안 돼, 안 돼요. 우린 거듭나야 돼요. 왜냐면 내 걸로 살아갖고는 안 되는 거라. 이게 예수의 생명이어야 되는데, 야, 오늘 보니까 그리스도가 다른 게 아니구나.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가 그리스도구나. 이게 막 분명해지는 거예요. 그냥 뭐 거듭나야 된다 그러니까 뭐 그럴듯한 말씀으로 뭐 이렇게 좀 귀나 슬쩍 귀나 씻고 이건 줄 알아. 그게 아니에요. 완전 내 인생이 뒤집혀져야 되는데 내가 끝나고 주님이 내 안에서 살아야 되는데, 아, 둘이 같이 살아보려고 하니까 의자를 암만 갖다 놔도 안 되지. 의자 놔서 앉혀드려도 안 되는 거야. 왜냐, 목사님 늘 그러잖아. 생명이 한 생명이 아닌데 어떻게 사냐 이러시잖아. 늘 목사님 너무 답답하니까 반을 이렇게 계속 반대로 말하시는 거예요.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이러 <laughs> 계속 반으로 쓰시는 거예요. 너무 답답하니까.
근데 지금 사실 맞는 말이에요. 우리는 거듭나야 되는데 어떻게 거듭나느냐. 물론 하나님이 그 구약 시대에는 기름을 부었지만 이 시대에는 시몬의 예수로 거듭나지 않으면 안 돼. 새로 나야 되는 거예요. 대구교회가 살 길은 이제 그 길밖에 없어요.
아멘.
그동안 너무 희미해졌어. 껍데기 교회 짓느라고 희미해져갖고 여기서 온 사람들 받아들여야 되고 저기서 오는 사람을 받아들여야 그 사람들한테 인정받아야 되고 어쩌고 저쩌고 하다 보니까 물타기를 한 거예요. 우린 물타기 할 수 없어요.
주여.
확실하게
아멘.
죽든지 살든지 그리스도라고 바울이 말한 것 같이 죽든지 살든지 시몬의 예수여야 돼.
아멘.
왜냐하면 그 자리가 너무 사람을 확실하게 표현해 줬기 때문에. 그 전에 사람, 그건 또 희미해. 그 전에 십자가, 그것도 희미해. 안 돼. 그거 갖고는 안 돼요. 이게 사탄이 아주 그거 먹다 보면 그걸로 싹 들어온다고요. 또 그걸로 탁, 또 자기 먹이를 갖다 뭐, 아까 그 저기 순재가 얘기하는데 정말 기가 막히대. 뭐, 자기를 강제라고 불렀다는데 내가 아주 기가 차더라고. 아, 이걸 뭐 이제는 맞긴 맞아.
제대로 봤네요, 뭐 제대로. 제대로 봤네.
강제로라도 먹여야지.
<laughs> 강제로라도.
<laughs> 강력하게 먹여야지. 어떻게 할 수 없지. 그러니까 이 신몬의 예수가 정말 그 자리가 사람의 자리예요. 근데 만유까지 그 자리에서 우리가 이 죽는다는 사실, 이거는 우리에게 축복이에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생명이 얼마나 온전하셨으면 흙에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거기에 생기를 넣었겠냐 이거예요. 지금 우리는 선악과 먹어갖고 이거는 정상적인 흙도 아닌 거라. 근데 이상하게 흙이 되면 될수록 말씀이 탁 들어와갖고 발화를 탁 하잖아. 씨가 와서. 이게 지금 마지막 씨, 목사님 마지막 복음이라고 그래. 이건 마지막 씨야. 이 씨를 심어서 남은 내가 옥토고 내게서 나지 않고 엉뚱한 소리 하면 아직 옥토가 아니라는 얘기인 거예요. 진짜 우리는 주님의 씨를 발화시키는 옥토여야 돼. 그런데 목사님은 거꾸로 말하시지. 완전히 그 미나리가 어디서 난다고 그래요. 완전히 썩은 흙에서, 썩은 물에서 나온다고 그러잖아요. 그 이제는 썩은 물을 찾으시더라고. 옥토를 찾으는 게, 예수는 옥토를 찾으셨는데 썩은 물을 찾으시더라고. 그 얼마나 가난하시면 그 말을 하겠어. 너무 안타까우신 거지. 왜냐하면 자기에게 복인데, 이게 너무 복인데 이걸 빨리 뭐든 먹어야 되는데 뭘.
난 사실 그거 먹기 싫었어요. 처음에 막 어머, 우리 안 그래도 이단 소리 듣는데 저 말 또 해가지고 또 뭐 3단 소리 들어야 되나. <laughs> 내가 너무 부끄러워지는 거야. 야, 이 부끄러운 건 귀신같이 알대. 가르쳐주지도 않아도 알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런데 안 먹을 수 없더라고. 왜냐면 내가 계속 십자가에서 뛰어내리지 못해갖고 환장해갖고 있더라고 그때. 야, 이 길을 좀 어떻게 피해 볼 수 없을까? 이 운명을 좀 피해 볼 수 없을까? 그러고 있더라니까. 얼마나 내가 딴 자리에 가 있으면 그렇겠어. 야, 나도 모르게 이걸 먹고 있었구나. 다른 걸 먹고 있었구나. 완전히. 근데 그 그때 부끄러웠어요. 그 얘기를, 아우, 우리 보고 이 부끄러운 예사라고. 이제 우리 너무 십자가가 영광스러워졌잖아. 그래갖고 얼마나 우리 목사님 영광스러워졌잖아. 이래갖고 막 영광의 주님, 영광의 십자가를 얘기하는데 갑자기 초치면서
<laughs>
십자가에서 내려주지 못한 예수를 말하라고, 이게 구원의 자리라고 이렇게 말하고 운명이다. 바로 그 사람이 나다 이러는데 띵 하더라니까 막 머리가. 야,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정말 사람에게 정신 차리게 하는 이게 약이에요. 마약이 아니라 진짜 살리는 약, 보약.
보약이야.
<laughs> 보약. 살리는 약. <laughs> 보약이라고 하니까 조금 <laughs> 그런, 아이 저기 선악과 먹은 사람들이 보약이라고 <laughs> 좀 먹을라는가? <laughs> 갑자기 보약이라니까 웃어 죽겠네. <laughs> 이게 사약같이 먹기 싫지만 보약이라고 <laughs> 알고.
아멘.
아유, 너무 진짜 이거는 사람이라면 말하지 않을 수 없어요. 순재 말이 진실이야.
아멘.
사람이라면 이 말을 안 할 수 없어.
아멘.
왜냐하면 내 인생 일대 거짓으로 속아오다가 이 진실한 자리를 보는데 어떻게 말 안 해. 그 순재가 너무 사람이 순수하잖아.
아멘. 아멘.
그 내가 저렇게 순수하고 자기가 정말 안 되는 자기, 정말 부끄러운 자기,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이게 자기가 끝나고 이걸 먹을 수 있는 사람이었던 거야. 진실한 사람이지. 옛날에 내가 그리스도로 깨날 때 뭐가 보였냐면요. 임금님이 꽃씨 하나를 온 백성에게 꽃씨 하나씩을 주면서 꽃을 꽃 피워서 와라 그랬어. 맨날 며칠까지. 그런데 사람들이 정말 화려한 꽃을 다 피워가지고 다 온 거야. 근데 아주 순수한 사람은, 순수한 소녀 하나가 빈 화분을 들고 온 거야.
그러니까 뭐 다 화려한 꽃들을 다 안고 왔는데 사람들이 막 궁 안으로 이 소녀만 꽃이 안 핀 화분을 턱 아예 아무것도 안 난 빈 그냥 흙덩어리 화분을 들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막 자기가 뭐 저마다 다 이 꽃을 피우면 이 꽃이 핀 거를 1등 받을 거다, 1등 받아. 임금님이 상 주실 거다, 임금님이 상 주실 거다 그랬는데 임금님이 나와서 하시는 말이 내가 준 씨는 죽은 씨입니다 이래버렸어. 그러니까 그 애 하나만 진실이었는 거야. 바로 그거야. 우리 인생은 가짜야. 근데 우리가 속아가지고 그게 진짜인 줄 알고 꽃 피워보려고 애를 쓴 거지. 우리가 힘들고 힘들었던 이유가 아 죽은 씨인데 꽃 피우려고 애를 쓴 거야.
아멘.
십자가에서 죽은 사람인데 우리는 그 사람을 살려보려고 막 애를 쓴 거야.
아멘.
근데 그게 아니라고.
그렇구나.
근데 그 안에 그 죽음 안에 생명이 있었다는 거지.
할렐루야.
그게 너무너무 놀랍잖아. 야, 이게 하나님의 지혜고 모략이라고.
아, 아멘.
그러니까 십자가의 도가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거지. 헬라인이나 유대인은 꺼리낀다고 그랬어. 참 유대인들은 꺼리껴. 그때 우리 그대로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목사님이 얘기하는 그 말씀이 꺼렸던 거야. 꺼렸던 거야. 싫었던 거야. 아유, 저 부끄러운 얘기를 또 하라고 그래. 그거 싫었던 거야. 근데 <clears throat> 헬라인은 완전히 미련한 거로 봤다는 거야. 바깥의 사람들은 우리 분 좀 미쳤다, 다 미쳤다 이렇게 생각하겠지. 그런데 구원 얻는 우리에게는 이 죽음은 정말 내려오지 못하고 죽으신 예수. 정말 얼마나 창피해. 빤스바람에 매달려가지고 이게 보통 창피한 게 아니잖아. 진짜 우리 목사님 이제 자랑할 거 없어요. 진짜 자랑할 거 없어. 내놓을 거 없어. 내가 보기에도 막 한심해가지고 가끔씩 나는 욥의 아내가 돼. 아이고 예수나 찬양하고 죽어라 이러면서 그 욥의 아내가 그랬잖아. 하나님이나 찬양하고 죽어라 그렇게 말했잖아. 야, 그게 생기더라니까. 그렇게 부끄러운 자리가 되는 거야. 그러나 아, 인생이 바로 이건데 그걸 모르고 좀 빛나보려고 애를 쓰고 참 그렇게 살았구나. 정신 차리게 순재가 내 대가리를 그냥 막 땅 망치로 하네. <laughs> 가끔씩 진이가 한 번씩 땅땅 때리고 도원이가 또 땅 때려가지고 내 자리에 다시 오게. 나는 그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그걸 표현할 때 너무나 진짜 그 사람의 자리에서 너무 놀라워가지고 일주일은 발이 땅에 안 닿았어. 깡충깡충 하면서 막 목사님 따라다니면서 계속 완전히 주님과 나와 혼인잔치더라고. 완전히 하나가 됐으니까. 예수와 내가 하나 됐으니까. 혼인잔치야, 혼인잔치. 아, 그런데 <clears throat> 모든 교회가 다 나한테 접붙여져 가지고 다 깨놨어, 그때. 딱 한 사람 빼고. 아, 그래서 내가, 아, 참, 야. 그런데 그게 사람들이 다 먹으면 좋은데 다 먹기는 먹어. 근데 못 먹는 사람도 있어. 그렇지만 우리가 참, 우리는 그 양식이 아니면 안 되는 거라. 그 양식이 아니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그 양식이 새로 더욱 사실 새로운 양식도 아니었어. 우리가 이 길을 잠깐 옆으로 이렇게 비껴나가 있었지 원래 이 노선이었는 거예요. 아, 요새 뭐 목사님 책 다 읽어보니까 거기 뛰어내리지 못한 예수가 계속 말씀하고 계셨더라고. 언제 이게 다 사라졌는지 몰라. 그러니까 우리가 들으니까 부끄러웠지. 야, 우리가 모르게 변했네. 모르게 변하고 있었네. 아, 근데 하나님이 진짜 목사님을 병원에 보내셔가지고 <laughs> 있잖아. 정신 완전히 목사님이 정말 가난케 하셔가지고 진짜 목사님은 그 순간에 이게 아니면 살 수 없는 사람이었어. 그러니까 예수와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 자리까지 갔지. 자기가 죽을 지경이니까 간 거야. 나는 막 욥의 아내같이 몰아붙이지. 한 2년은 그랬다니까. 그러니까 내가 아, 저거 건물 짓다가 우리가 좀 시험에 들겠다 했더니 아니나 달라. 내가 시험에 걸려들 줄이야 누가 알았겠어. 그런데 아, 이게 참 목사님이 그 말할 때 우리가 다 빨리 못 알아들은 이유가 그거더라고. 그래서 아, 이제라도 우리에게 다시 이 복음을 확실하게 알려주신 게 얼마나 감사한지.
아멘.
아, 주님은 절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는구나.
아멘.
대구교회 버리지 않으시는구나. 참 혹시 조금 변질됐다 하더라도 주님은 우리를 찾으시는구나. 목사님을 통해서. 너무 목사님이 감사하더라고. 아, 당신이 죽을 자리에 있었던 게 너무 복이었구나, 복이었구나.
아멘.
그때 새롭게 이 말씀이 살아나온 거잖아. 야, 그 진흙 속에서 완전히 죽어가는 사람 안에서 살아나왔다는 게 얼마나 이게 정말 정말 살아있는 씨가 아니었다면 나올 수 없지. 아, 정말 이렇게 말 많이 안 하려고 그랬는데 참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들어줘서. <laughs> 할렐루야.
잠깐만 하시겠다는 분이 다 하시네요. 예.
아, 아이고, 제가 안 그래도.